대장님, 저희 유튜브 채널 촬영해야 되는데 지금 뭐 하고 계세요?
네. 지금 3일 동안 창업 교육 과정 이제 막 끝나가지고 정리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 그러면 촬영 먼저 하실까요? 배도 고픈데?
촬영이요? 이걸?
제가 정리 도와드릴게요.
정말요?
네.
알겠습니다.
네.
얼른 하시죠.
네.
네, 안녕하십니까. 벌레 차단과 안전까지 책임지고 하는 방충망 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대장님, 유튜브 채널 드디어 시작하게 됐네요.
네, 맞습니다. 드디어 제가 시작을 하게 됐는데요. 작년에 그 9월 달에 일상속으로라는 유튜브 채널 통해서 많은 분들께 제가 인사를 드리고 또 생각보다 높은 조회수와 관심을 받게 되면서 감사하게도 SBS 모닝와이드까지 출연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유튜브 채널에서도 저한테 인터뷰 요청이 있었는데요. 그동안 제가 교육과 그 다음에 현장 업무 바쁘다 보니까 조금 보류를 하게 된 상황입니다. 그러던 중에 왜 방충망대장은 직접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지 않냐, 그리고 현장에서 어떤 모습으로 일을 하는지 궁금하다라는 얘기들 진짜 많이 들었어요. 그런데 제가 이 현장 일도 하고 그 다음에 교육도 하다 보니까 바쁘다는 핑계가 점점 좀 늘어나더라고요. 그러던 중에 다행히도 저를 이렇게 인터뷰를 지금처럼 해주시고, 그리고 제가 사무실도 같이 청소를 해줄 수 있는 분이 저한테 힘을 실어주면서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대장님이 방충망 일을 시작하게 된 이유랑 스토리가 궁금해요.
제가 이 방충망 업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블로그에도 자세하게 기재를 해놓긴 했지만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은 블로그까지는 아직 찾아보지 못하셨기 때문에 제가 간단하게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제가 이제 보험 영업이라는 것을 7년 정도를 해왔고요. 그러던 중에 그 코로나라는 시기에 제가 굉장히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영업을 남들만큼 정말로 제가 빼어나게 잘 했다고 하면 고민이 없었겠지만 중간 정도의 영업력이 있었고요. 물론 못하진 않았습니다. 네, 그랬는데 그 와중에 제가 고민이 많았던 거는 땀 흘려서 일해서 번 돈을 내가 직접 벌고 싶다라는 마음이 정말 커졌거든요. 그러면서 많이 전 유튜브를 보면서 탐색을 했습니다. 해볼 수 있는 것이 뭐가 있을까? 도배, 목공, 타일, 정말 많은 것들이 있었는데 실제로는 너무 오래 걸리더라고요. 제가 배워서 돈을 벌기까지. 그래서 제가 찾고 찾고 찾았던 게 바로 청소업이었습니다.
청소업을 좀 만만하게 봤는데 청소업도 교육 비용이 꽤 많이 들더라고요. 저한테는 그만큼의 돈을 제가 지불할 수 있는 사정은 되지 않았기 때문에 나라에서 지원해주는 내일배움 카드 가지고 도심에 있는 청소학원을 다니면서 한 달 동안 정말로 많은 청소 범위들을 제가 배웠고요. 물론 깊게 배우지 못했습니다. 그 안에서 유리창도 배우고, 그리고 매트리스, 소파, 방충망, 그 다음에 뭐 입주 청소 다 배웠습니다. 그 여러 가지 중에서 제가 제일 관심 있었던 유리창 청소를 가지고 학원을 수료하자마자 창업을 하게 됐죠. 근데 유리창 청소를 제가 했는데 실제로는 정말 그 부푼 꿈을 가지고 제가 이제 지내고 있는 지역이 서초이다 보니까 주변에 자동차 전시장이 진짜 많거든요. 저 전시장들만 내가 다 매월 유리창 청소만 해도 돈을 벌겠다라는 마음으로 출사표를 던졌지만 실제로는 성과가 쉽게 나오지 않더라고요. 네, 그러면서 저는 그때는 여러 가지를 내가 다 경험해보고 해봐야 돈이 되는 줄 알았어요, 그때는. 그래서 진짜 소파도 매트리스도 카페트도 그리고 뭐 하수구 트랩 여러 가지를 지금 다 하면서 매출은 그래도 꽤나 안정적으로 제가 가져갔는데 이거를 재미를 많이 느끼면서 하지는 못했던 시기가 있었고요. 그러던 와중에 정말로 그 청소 카페를 통해서 방충망 자재를 중고 물품을 통으로 판매하는 사장님을 만나서 제가 그걸 바로 저는 구매를 했죠. 전 남들보다 실행력이 그래도 있는 편이기 때문에 바로 저는 유튜브에 많은 선생님들을 캐치하면서 그 다음에 저는 눈썰미가 남들보다 진짜 좋은 편입니다. 그래서 그 눈썰미 하나로 나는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지고 무조건 저희 집 방충망부터 뜯기 시작했습니다. 저희 것도 뜯고 고향 집 것도 뜯고 그 다음에 가까운 친구한테도 부탁을 해가지고 바로 방충망을 뜯어서 연습하고 또 연습을 해서 실제로 내가 영상에 나온 분들만큼의 실력은 안 되지만 그래도 고객님들께 서비스를 했을 때 기능적으로 그 다음에 심미적으로 부족하지 않도록 제가 연습을 많이 한 상태에서 방충망업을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이 손재주라기보다는 제가 뭔가 어렸을 때부터 손으로 만져서 뭔가 새롭게 만들어내고 그 다음에 결과물을 도출해내는 걸 되게 재밌어 했는데, 그런 것들이 제가 그동안 오랫동안 해왔던 영업적인 측면, 고객님을 만나서 실질적으로 대화를 하고 응대를 하는 것들이 남들보다는 그래도 자신이 있었고 자연스러운 부분이 있어서 지금 방충망 대장이 있는 것 같고요. 좀 빠르게 성장을 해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 저희 방충망대장 채널에서는요, 방충망 시공을 앞두고 있는 또는 방충망 시공을 알아보고 있는 고객님들께 정보를 제공을 하고 현장에서의 모습들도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제가 작년 9월부터 방충망 창업 교육도 같이 진행을 하고 있는데 몇몇 사장님들을 초대해서 인터뷰도 나누고 방충망 업과 사업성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기회가 된다면 방충망뿐만 아니라 매트리스, 소파, 유리창 청소, 에어컨, 다양한 청소 기술직에 종사하는 사장님들을 모시고 소통하는 채널을 만들어 가보려고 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방충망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